심심해, 따분해, 지루해. 뭐 재미난 일 없을까? 후.
나한테 좋은 생각 있는데.
엥? 어디? 누구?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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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잉? 저게 뭐지?
어허, 저거라니. 렌즈야 렌즈. 그것도 고급 렌즈.
으아, 렌즈가 말을 한다!
예, 카메라가 말을 한다. 너도 말하면서.
아, 그런가?
심심하고 할 일 없어 보이던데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
흥, 네가 누군 줄 알고?
나? 너 내가 궁금했구나. 한 손에 쏙 들어오는 524g의 컴팩트한 소니 최상급 G마스터 렌즈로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f1.4의 밝은 조리개와 놀라운 해상력을 가진 모든 촬영을 위한 단 하나의 렌즈. 이름하여 FE 35mm f1.4 GM이라고 하지. 편하게 3호금이라고 불러줘.
안물안궁. 아, 그럼 쓰고 난 바빠서 이만.
잠깐! 항상 휴대하고 싶은 작고 가벼운 크기의 최신 렌즈 3호금을 한번 들어보고 싶지 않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자, 간다, 받아!
우와, 진짜 늘었어. 받았어.
어때, 직접 들어보니까?
오, 맨질맨질하네.
정성을 담아서!
응, 작고 가벼워서 손에 착 감기는 느낌도 좋고 들고 다니면서 찍기 참 좋을 것 같아.
그치? 역시 카메라라 그런지 보는 눈이 있네. 그럼 직접 한번 찍어볼까?
아니, 바쁜데 너 혼자 하면 안 될까?
아니, 언제까지 그렇게 쫓기듯 바쁘게 살 거야? 매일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지도 않아? 나와 함께라면 일상이 다르게 보이는 마법이 펼쳐질 거거든. 진짜 같이 갈 생각 없어?
사실 바쁘다기보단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런 건데 이참에 바람이나 한번 쐬볼까?
오케이! 그럼 알파 7C 바디에 나 3호금 렌즈를 마운트하시고
마운트 하시고. 오, 렌즈 마운트 하니 두근두근한데? 출발!
무작정 가자!
걸으니까 참 좋다. 근데 마법은 언제 펼쳐진다는 거야?
마법? 마법은 이미 일어나 있어. 주위를 둘러봐봐. 뭐가 보여?
어디 어디? 아무 일도 없는데?
어? 저기 저기!
여기? 여기 뭐가 있는데?
아래 아래! 꽃 찍어봐.
아래? 꽃? 꽃 찍으라고?
응응, 셔터 눌러봐.
이렇게? 버리같이 찍혔어요. 땡벌 땡벌.
그럼 다음 옆에 꽃도 찍어봐.
옆에? 이 꽃? 이렇게? 오, 다른 꽃, 다른 꽃도 찍어보자. 꽃 모양들이 다 다르네. 우와, 신기해. 이렇게 가까이도 찍히네.
그럼 이제 일어나서 건너편 풍경도 찍어봐.
일어나서 건너편 풍경, 정 가운데뿐만 아니라 주변부까지 선명하다. 빼꼼! 찰칵! 와, 촬영하면 나는데?
어때? 그치?
또 찍으러 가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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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저기 고양이다, 고양이.
어, 우리 동네 고양이가? 나 진짜 고양이 좋아하는데.
진짜? 가까이 다가가봐.
가까이 째려보는데 무서워.
겁먹지 말고 천천히 다가가 셔터를 눌러봐.
셔터. 오, 그냥 막 찍어도 잘 나오네.
저기 뒤에 고양이 또 온다. 찍어봐.
우와, 이렇게 가까이서 고양이 찍어보는 건 처음이야. 얘는 우리랑 친해지고 싶은가 봐.
어때? 좋지?
응, 처음엔 다가가기 어려웠는데 고맙게도 고양이들이 피하지 않아서 사진 많이 찍었어. 여기 고양이들은 경계심이 없나 봐. 다들 여유가 있네.
사람이나 동물이나 마음의 여유가 있으니 서로 교감을 나눌 수 있다고 봐. 누가 하나 못되게 굴지 않고 서로 마음 한켠 내주니 공생이 가능한 거지.
덕분에 나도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것 같아. 조급한 마음이었으면 이런 만남도 못 가졌을 거야.
자, 고양이랑 한참 놀았으니 또 걸어볼까?
그럼 고양이한테 작별 인사하고 안녕.
다시 이렇게 거리를 무작정 걷다가 마음에 드는 피사체가 있음 잠시 멈춰서서 사진도 찍고
따가. 호잇. 스마일. 빙글빙글 바람개비. 봄놀이 오토바이.
아무데나 앉아서 내가 찍은 사진 구경도 하고 마음에 드는 카페 있으면 그냥 들어가는 거야.
좋아 좋아. 잘 찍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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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Go go! 나나나나나.
뭐 마실?
얼어 죽어도 아지. 분위기 좋다. 근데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촬영이 가능해?
자, 앞에 커피를 봐봐. 조리개 f4.0이야.
으, 어두워.
f2.8, 350 최대 개방 f1.4야.
오!
저 옆에 테이블 봐봐.
으, 깜깜해.
f4.0이야. 그리고 보통 줌 렌즈들의 최대 개방 f2.8의 밝기고 다시 350 최대 개방 f1.4.
그래도 어둡긴 하네. 와, 확 차이 나네. 밝다 밝어.
그러니 어두운 곳에서도 걱정 말고 마음껏 촬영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아, 잘 쉬었다. 또 나가볼까?
이쪽으로 나와서 그냥 점프해봐.
점프? 점! 오, 순식간에 나왔어.
두둥. 내 이름이 뭐라고? 그럼 앞에 숫자 35가 의미하는 게 뭘까?
3호금. 3호? 나이? 와, 35금 아재네.
아, 놔. 숫자 35는 화각이야, 화각. 35mm. 최고의 스토리텔링 화각이지.
스토리텔링? 그럼 내 이야기도 담을 수 있어?
그럼 음악 깔아줄 테니 네 이야기 해봐. 오늘 어땠어?
오늘?
I don't understand half the stuff you're saying. We took a hit, and I don't know if we're worth saving.
늘 항상 무언가에 쫓기듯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 잠시 멈춰서 카메라 속에 추억을 담는 행복의 기록. 조급할 필요 없어. 하루하루를 즐겁게 의미있게 그렇게 평범한 일상도 마법처럼 멋지게 펼쳐질 거야.
Are we falling deep or are we just pretending? Would you set me free if the world was ending? Yeah. Are we meant to be or are we just pretending? Would you stay with me?
멋진 장면은 특별한 곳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 곁에 가까이 있어. 작은 기쁨도 놓치지 않고 순간순간을 즐기며 기록하다 보면 눈앞의 일상이 변하는 마법이 펼쳐질 거야.
노을이다. 여기가 바닷가였으면, 아님 구름이 살짝 더 있었어도 멋졌을 텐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여기서 보는 저 노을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노을이야. 마법 같은 하늘인 거지.
와, 완전 띵은 제조기네.
<laughs> 아, 진짜 울적했는데 덕분에 신나는 하루 보냈네. Thank you.
엥? 나를 위로해주려고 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아니야, 나도 알파 7C 없으면 사진 못 찍었어.
내가 도움이 되었다고? 그 말 참 좋다.
오늘 즐거웠어. 다음에 또 보자, 친구.
친구?
응, 친구.
오, 우리 친구 하는 거야?
그래, 친구. 또 보자고.
그럼 언제 볼까?
에?
뭐하고 놀지? 미리 알려줘.
아니, 오늘 실컷 놀았잖아.
아니다, 그러지 말고 오늘 저녁 같이 먹자. 치킨 어때? 내가 맛있는 데 알고 있는데.
아니, 바빠 내가. 아, 치킨 좋아하긴 하는데 바빠 바빠 바빠.
아, 내가 쏠게. 같이 가. 아직 할 말이 많이 남았어.
가야 돼, 가야 돼.
사실은 아까 전에 저기서 사진 찍을 때 진짜 재밌는 거 많았단 말이야.
아, 잘했어, 잘했어. 갈게, 갈게. 바빠.
어?
솔직히 말해봐, 너 친구 없지?
어때? 어? 아, 잠깐만. 어디가? 같이 가. 어이, 같이 가자고, 친구. 나 심심해.